안녕하세요. 고찬스 PD입니다. 요즘은 제가 방송 분야에 인공지능 기술이 활용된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먼저 공영방송사, 영국의 공영방송사인 BBC, 그리고 일본의 공영방송사인 NHK 예를 들었습니다. 뭐 한국의 공영방송사인 KBS는 뭐 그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인공지능에 관심 있는 그런 인력들이 뭐 나름 있고요. 근데 이제 회사 차원에서 지금 그거를 추진하기에는 뭐 다른 문제가 좀 많아서 인공지능 관련된 여기는 뭐 추진이 뭐 그렇게 눈에 띄게 되고 있지는 않지만 뭐 그런 대로 관심을 가지고 뭔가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뭐 그런데 이 방송 분야의 이런 인공지능 연구가 이런 이제 대형 방송사인 공영방송사가 뭐 선도적으로 하고 있는 건 맞지만 방송이라고 하는 게 요즘 이제 굉장히 그 의미 자체도 점점 넓어지고 있고 이러면서 이제 스타트업들도 이 방송 분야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 분야에 이제 미디어 분야에 스타트업들이 많이 이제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 중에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는 부분도 상당히 보이는데, 오늘은 그 업체 한 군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서 앞으로 이제 이런 변화가 상당히 있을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 업체는 이제 Zone TV라고 하는 업체인데요. 뭐 스타트업입니다. 근데 이 업체는 OTT, 요즘 OTT가 워낙 화제니까 over the top이라고 해서 원래는 이제 셋톱, TV 위에 뭐 셋톱을 올려놓고, 우리는 보통 아래다 놓지만 영미권에서는 위에다 놨나요? 근데 그 셋톱을 통해서 뭔가 영상 콘텐츠를 소비하는 그런 형태였죠. 그러니까 TV가 안테나를 통해서 이제 뭔가 영상 콘텐츠를 받아서 보고, 그러니까 지상파 방송이 그동안은 안테나를 통해서 그렇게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유선을 통해서 이제 셋톱이라는 거를 가지고 뭔가 영상 콘텐츠를 좀 더 많은 영상 콘텐츠를 볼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그 안테나를 통해서 받았을 때보다 셋톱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케이블 TV라든지 IPTV라든지 뭐 이런 그 종류를 뭐 셋톱 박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OTT 서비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OTT라는 게 점점 발전하면서 최근에는 뭐 셋톱이라는 의미 자체가 빠져버리고 내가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 뭐 신청을 해서 이제 특정 어느 플랫폼의 컨텐츠를 즐기는 그런 형태를 거의 전반적으로 다 이제 OTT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러다 보니 OTT라고 하는 거는 모든 사업자한테 열려져 있는 거죠. 소비자가 내가 그거를 뭐 소비하겠다, 그 콘텐츠를 거기를 통해서 하겠다라고 하면 되니까 뭐 누구든 이 사업에 뛰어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뭐 물론 이제 OTT 서비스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컨텐츠라든지 이런 걸 수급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자금력이라든지, 그다음에 그런 플랫폼을 일정 정도 유지하기 위한 자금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작은 회사가 들어가기 쉽진 않지만 이제 작게 뭔가 시작을 해서 뭐 이런 시장에 진출을 하고자 하는 업체들이 있는 거죠. 이제 Zone TV라고 하는 회사는 어린이 컨텐츠 위주의 채널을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고, 여기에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기술을 집어넣어서 이제 맞춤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TV를 이 Zone TV라고 하는데 가서 가입을 해서 일정 정도 자기 정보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시청하는 패턴이나 이런 걸 보고 하면 이 사람이 어떤 이 사람한테 맞는 이제 채널이 갈 수 있게끔. 그래서 OTT 그 채널에 그 어떤 프로그램이 보여지느냐 라는 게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제 자동으로 편성이 된다. 그래서 편성 기능이라고 하는 게 앞으로 이제 편성이라고 하는 게 정말 인공지능에 의해서 큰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도 뭐 있는데요. 실제로 지금은 이제 편성표라는 걸 그려가지고 어느 시간에 뭐가 나가든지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그렇지 않고 사람들이 이제 그 특정 콘텐츠를 내가 선택을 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도 사람이 어느 콘텐츠는 어디에 보여지게 해서 사람들한테 눈에 더 많이 띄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편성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면에서 사람의 손이, 사람의 판단이 굉장히 많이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이 여기에 도입이 되면서 인공지능이 사람들이 컨텐츠를 보는 그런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그 데이터에 맞게끔 어떻게 이 소비자한테 제공해 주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냐를 인공지능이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판단해서 자기가 원하는 컨텐츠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이 Zone TV라고 하는 업체는 이 컨텐츠를 제공하면서 여기서 뭐 인공지능을 통해서 하지만 이 업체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가지고 뭔가를 다 하는 게 아니고 오욜라라고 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여기가 그 MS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주어라고 하는 이 플랫폼을 들어보셨을까요? 여기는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는데 이 클라우드 서비스 중에 인공지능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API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어떤 업체든지 자기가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어주어라고 하는데 그 클라우드 서비스 중에 인공지능 서비스를 가져다가 이거는 이미 이제 셋업이 딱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에 맞게끔 약간 고쳐가지고 인공지능 서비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이미지 인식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음성 인식 이런 그 기능들을 가져다가 어떤 업체든지 사용할 수 있게끔 딱 이렇게 규격화가 되게끔 해서 일종의 이제 서비스 판매인 거죠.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이게 딱 그 포장해서 딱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네가 원하는 대로 약간 고쳐갖고 쓰면 돼 라고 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고, 그거를 이제 오욜라라는 업체가 그거를 그 서비스를 어레인지 하는 걸 그런 사업을 하는데, 그 오욜라라는 업체랑 손을 잡고 이 Zone TV라는 업체는 자기들의 채널 소비자에 맞게끔 인공지능으로 어레인지를 해서 서비스를 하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우리 그 OTT 업체들이 어떻게 변화해 갈 것인가, 그리고 OTT 업체들이 소비자에게 좀 더 friendly, 그러니까 친화적인 그런 모습으로 변화하기 위해서 어떤 모습, 인공지능이 어떻게 작용을 하게 될 것인가라는 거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요 뒤에 뭐 넷플릭스에 대한 얘기도 아마 제가 하게 될 겁니다. 넷플릭스는 상당히 여러 가지 면에서 뭐 이거 화제가 되고 얘기가 많이 되는 이제 업체인데요. 그중에 이제 인공지능 관련돼서 넷플릭스에 관한 얘기도 사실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이제 어떻게 인공지능 관련돼서 제작을 하고 있고, 어떤 이제 시나리오라든지 어떤 감독이 어떤 배우하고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분석, 빅데이터를 이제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해서 뭐 한다면 이런 거죠. 넷플릭스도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보는 사람들의 취향이나 이런 거에 맞춰서 그 사람한테 어떻게 추천을 하느냐라는 개념인데, 이 Zone TV도 사실은 그 비슷한 개념, 추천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TV를 보라. 근데 여기는 이제 약간 실시간 개념의 방송이 들어가는 OTT 서비스라고 한다고 하면, 그 실시간의 편성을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데서 담당을 한다는 거죠. 이 편성을 인공지능이 하는 거는 이제 앞에 이제 그 BBC의 라디오 채널 하나를 한 며칠, 3일이었나요? 그러니까 3일 동안인가 그 인공지능이 직접 편성을 해서 아카이브 and 오디오 클립을 가져다가 이제 편성해서 방송하고 하는 일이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이 편성 기능도 인공지능에 의해서 앞으로 큰 변화가 일어날 그런 분야다라는 거를 이 사례를 통해서도 저희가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뭐 Zone TV뿐 아니라 이렇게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미디어 스타트업으로 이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런 도전이나 이런 게 앞으로 우리 미디어 산업, 그냥 방송 산업, 컨텐츠 산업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것도 저희가 인공지능이 방송 분야에 적용됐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길 거고, 그걸 위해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가 라는 그런 고민을 할 때 이런 사례라든지 이런 부분은 상당히 의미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방송에 관심 있는 분, 그 컨텐츠 산업에 종사하거나 미디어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제 그 사례를 한번 그 찾아서 한번 보시고, 들어가서 Zone TV라는 데 업체 어떻게 하고 있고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보면 되게 의미 있는 그런 지식, 노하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뭐 다음 편에 또 방송 관련돼서도 어떤 저희가 있는지, 다음은 이제 약간 IPTV하고 관련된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얘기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